오늘은 다짐육 소비를 해야 돼서 다짐육 이용해서 고추장 고기 비빔국수 한번 만들어 볼게요. 국수는 아니고 우동인데 이거 200g 남짓한데 300칼로리밖에 안 되더라고요. 오히려 저기보다 낫네. 메밀소바 같은 것보다. 다른 재료로는 양파, 파 요 정도? 양파는 다져줄게요. 요래 잘게 다져주고, 파는 이게 정리한 거에 흰 부분이 없네. 아예 그냥 초록 부분이라도 쓸게요. 흰 부분이 있어야 되긴 하는데 원래는 조금 큼직하게. 이런 뭐 준비 끝이죠 벌써. 팬으로 갈게요. 기름을 조금만 둘러주고, 양파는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볶을 거고, 파는 나중에 넣어서 아삭함을 살릴게요. 재료 준비를 해볼까. 이 다진 마늘 하나, 두 개 넣어주고, 고기 넣어주죠 이제. 어이구, 비늘은 넣는 거 아닙니다. 나와. 왜 이렇게 뭉쳤어 고기가. 오, 안 포개져. 기름 조금만 더 넣고.
불을 조금만 줄인 상태로 천천히 뽀개줄게요. 왜 이렇게 안 뽀개지는 거야? 안 열려. 아우, 됐다. 설탕 일단 4개 넣어볼게요. 4개 맞나? 몰라. 4개. 4개 넣고 다시 불 올려. 이제 올려도 돼. 조금 색깔 날 때까지만 볶아줄게요. 아직은 이런 핑크빛이 보이니까. 그리고 양파에서 물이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수분도 날려줘야 돼. 그냥 기다리면은 지루하니까 기다리는 와중에도 계속 큼직한 애들은 쪼개주기. 일단 얼마나 단지 살짝 맛 좀 볼게요. 설탕을 4개나 넣었기 때문에 달 수도 있어. 아! 3개만 넣어도 되겠다. 달다. 이따 매운맛으로 잡아줄 거긴 한데 일단 4개는 좀 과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이제 고춧가루 하나, 2개? 고춧가루를 넣는 순간부터는 이제 탈 수 있으니까 조심. 불 조금 줄이고 고추장 하나, 둘, 일단 2개만 넣어보고 필요하면 그때 더 넣고. 그리고 한쪽에서 쯔유 하나, 얘도 뭐 2개만, 2개 넣어보고 쯔유 넣으면서 안 열려. 굴소스도 2개 같이 섞어. 살짝 지금 이제 위험할 것 같거든요. 물을 추가해줘야겠어.
열심히 볶아줍시다. 원하는 맛을 이제 찾아야 되니까. 파 넣어주고. 아직은 좀 달다. 달 때는 고기 하나 더 넣고 고추장도 하나 더 넣을게요. 이제는 마무리를 할 것 때문에 뭐 탈 것 같아도 그냥 물 없이 진행할게요. 단맛이 많이 잡혔어. 굴소스만 하나만 더 넣을게요. 이거 굴소스 한 개 더 넣어야겠다. 불 끄고 진행할게요. 이제. 이제 어딨어? 참기름 2인분 기준이니까 2개? 2개 넣어줄게요. 2개 넣어주고 식초도 넣어줄 건데 저번이랑 똑같이 2배 식초라서 원래는 1인분당 하나 넣어야 되는데 2개 합쳐서 하나만 넣을게요. 조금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이 상태로 섞어주기만 하면 끝. 어우, 좋은 냄새. 이거를 고기를 볶으면서 옆에서 물을 끓이는 생각을 왜 못할까? 그럼 시간 참 단축될 텐데. 설탕을 4개 말고 3개만 넣어도 되겠다. 4개는 투머치다. 나도 슈가보이가 돼버렸네. 하나만 넣어봅시다. 실험적으로. 된 것 같죠 이제? 물 좀 비우고 올게요. 면은 차갑진 않게, 너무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게 그냥 적당히 미지근한 정도로만 헹궈줬고, 뜨거운 걸 못 먹어서 무식하게 고기 싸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와, 씨. 바로 먹어야겠다.
First to fight for the right and to build the nation's might, and the army goes rolling along. Proud of all we have done, fighting till the battle's won, and the army goes rolling along. And it's high, high, hey, the army's on its way. Proud of the day the sun is strong. For wherever we go, you'll always know that the army goes rolling along.